오늘은 가을 산행 도봉산, 아주 멋진 산이죠. 도봉산 고고!
또 갑시다. 나 또 동영상이 동
우리가 갈 데가 저깁니다.
이거 북한산 아니야 저기?
북한산이냐? 저긴가? 어, 야, 김훈의 얼굴이 태양에 되어버렸어.
좋냐?
너는 못 없어. 한해랑 둘이 해도 너 못 업을 것 같은데?
야, 너 몇 킬로라고?
야 그때 그때 뭐.
발, 발인데 사진 찍어줄게. 하나, 둘. 오케이.
난,
좋았어. 너의 괴로워하는 모습들 보니까 기분이 좋다. 더 괴로워해.
아, 이 계단, 이 계단 김남현 씨발.
죽겠다 해.
김남현 때부터 시작된 이 계단 지옥.
좋았어. 자, 원샷.
일로
원샷.
야, 올라가야 돼.
아, 이게 뭐 혼자 어, 얘 땡볕에 지금 가을을 느끼고 있는데.
엄마한테 좀 미안할 뿐이지.
여기 해봐.
그거 외엔 없어.
그래, 그거만 그거만 생각해. 자연스럽게.
어, 알아서 하겠지.
왜 그래?
동영상이냐? 지금 내 이 말 올리려고 하는 거야 지금?
어, 동영상이야. 너, 너, 너 저거 있잖아.
고소다 이거 올라가면.
너 저 장례식에 틀어주려고. <laughs>
아무렇지 않아.
어?
아무렇지 않아.
아무렇지도 않아? 좋았어. 진주!
죽을 것 같아.
힘내고!
난 죽을 것 같다고. 기훈아 좀 업어서 가라.
응? 너를 못 얻는데. 야, 이전에. 하나.
여기가 어, 포대 정상이야?
아니, 스팟. 포대정산 올라가기 삼백 미터 전 스팟.
여기야?
어, 저희가 포대정산이야. 다 왔어.
야, 여기는 올라올수록 이게
하나, 둘.
엉덩이.
좋았어.
엉덩이 나무.
야, 배경도 좀 보고. 어?
여기는 좀 인정.
그치? 여기는
그냥 오십만 원도 못 줄 것 같아. 인정했어.
일로 와봐. 왜 포대정상인지 왜 보면 알 수 있어. 지금 봉이 네 개잖아. 봉이 네 개잖아 여기. 그래서 포대정상이라니까. 봐봐. 선인봉, 만장봉, 자운봉, 신선대. 그래서 포대정상이야. 여기 봐봐. 여기 옆에 서서. 동영상에서.
아이씨.
어, 난 지금 이제 여기가 끝이라고 생각하고 힘내서 올라온 건데
와, 이거. 오, 진짜 뻔했다.
이건 저렇게 퍼졌어.
그래, 저렇게 다리 후들후들거려. 이게 다리 후들거리니까 지금. 지금 업어줘?
하나도 아닌데.
다리가 달달달 떨려, 기훈아. 어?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시원하게. 어우, 죽인다.
시원해? 확실해?
어.
물론 미적지근한데 반응이?
아니야, 좋아, 좋아. 레알이야. 야, 발 담그니까 진짜 닥터피쉬 와. 여기 닥터피쉬 스팟이야.
물뱀 없어, 물뱀?
아, 물뱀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여기 물, 물뱀이 어딨어. 여기 시골도 아니고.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구일 완등!
영상이다. 완등.
어때, 맛이?
음, 역시 맛 안 변했어.
안 변했어? 좋았어.
엠에스지 딱 적절하게 들어갔어.